삼 대 종목 중 가장 자신도 없었고 이렇게나 벤치프레스를 못했던 제가 지금은 남들이 보기에도 굉장히 높은 아치를 가지게 됐고 훈련 중량도 삼십 킬로그램 가까이 늘었어요. 이 체급에서요. 그동안 제가 뭘 어떻게 했길래 이렇게 벤치가 떡상을 했을까요? 특히 오늘 이야기할 주제가 저 아치인데 도대체 어떤 테크닉을 배웠길래 아치가 저렇게 솟냐고요? 네, 아치 자체는 테크닉의 문제가 아닙니다. 아니에요. 왜 이렇게 확신을 하느냐고요? 여기 있는 제 자신이 그 증거라고 할 수 있거든요. 지금 제가 하는 벤치프레스를 보시면 스킬이고 테크닉이고 있는 대로 때려박은 완전한 파워리프팅식 벤치프레스 그 자체처럼 보이는데 방금 이야기했듯이 저는 아직 스킬적인 부분에 크게 신경을 쓰고 있지 않는 상태예요. 그래서 솔직히 아직 테크닉을 사용하는 것에 있어서는 미숙한 부분이 좀 많아요. 그만큼 순수하게 스트렝스적인 부분을 기르는 것에 집중을 해왔다는 거죠. 그리고 이 부분에 있어서 여전히 더 올라갈 부분이 보이기도 하고요. 물론 이제는 어느 정도 중량이 꽤 상승해서 테크닉을 다듬어야 할 부분도 있고 실제로 여기서 테크닉을 이용하면 단기간에 중량이 늘긴 하겠지만 근본적으로 내가 강해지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근본적으로 내가 강해진다는 거 말이에요. 이게 오늘의 키포인트예요. 이 아치도 똑같아요. 이걸 스킬적인 부분에서 바라봐야만 할 게 아니라 스트렝스적인 부분에서도 바라봐야 한다고요. 아치가 어디에서부터 시작될까요? 벤치에 내 상체를 쑤셔박는 바로 그곳 등 상부부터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어떤 동작을 최대한 신경 쓰고 있죠? 후인이잖아요. 그게 후인 거상이 됐건 후인 하강이 됐건 어쨌든 이 후인이라는 등의 수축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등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지는데 등의 후인 능력, 즉 등 자체가 강할수록 높은 아치가 나올 수 있게 된다는 거거든요. 유연성? 있으면 이점이 있겠죠. 그런데 유연성은 보조적인 역할이지 결국은 등판이 강력하게 받치고 있어줘야 그 아치가 형성이 되고 유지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 강력한 등판이라는 건 기술로 커버할 수 있는 부분이 결코 아니거든요. 내가 아치가 만들어지지 않는 건 대부분 그냥 등이 약해서 그런 경우가 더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테크닉 연습을 할 시간에 풀업을 몇 개 더 한다던가 로우를 한 세트 더 하는 게 효율적이라는 거예요. 적당히가 아니라 진짜 열심히 당기셔야 한다는 거예요. 지금도 열심히 하고 계신다고요? 글쎄요. 못해도 그것보다 삼 할 이상은 더 강하게 하셔야 할걸요. 벤치프레스에 문제가 있다고 벤치프레스만 드립다 팔 게 아니라 보조 운동까지도 함께 고려를 하셔야죠. 여기서 하나 더, 이 보조라는 단어의 함정에 빠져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보조라는 게 파워리프팅에서는 스쿼트, 벤치프레스, 데드리프트라는 세 종목이 메인이라서 그런 거지 그 이외의 보조를 말 그대로 보조로 치부해버리면 이거 곤란하다는 거죠. 오히려 보조를 더 강도 있게 해야 한다는 거예요. 단적으로 저한테 있어서 이 두 시기의 보조 운동의 강도를 비교해보자면 지금이 이전에 비해서 보조 운동의 강도든 볼륨이든 못해도 오 할 이상은 올라갔다는 거예요. 그렇게 강도를 올리기 시작했을 무렵부터 아치도 함께 확장되기 시작했고요. 제 아치는 모세의 기적 마냥 바다 갈라지듯이 단번에 솟아난 게 아니라 천천히 확장 공사를 하면서 올라온 결과물이에요. 그 확장 공사를 테크닉이 아니라 등의 강도와 볼륨을 쌓으면서 한 거고요. 제 생각에는 아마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어쨌든 만약 여러분이 벤치프레스를 체중 두 배 이상을 밀 수 있으면서 그 위로도 올라가고 싶으시다면 그때부터는 테크닉의 비중이 커지겠죠. 그런데 체중 두 배까지는 굳이 테크닉에 집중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리프팅식 벤치프레스라고 해서 그 리프팅 스킬만 보고 있다면 편향적이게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접근 방향을 좀 다르게도 봐야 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파워 리프팅에서 리프팅만 보지 마시고 파워도 보시라는 거죠. 어찌됐건 간에 그 근간이 되는 건 스트렝스, 순수한 힘이에요. 스킬이 됐건 테크닉이 됐건 기본적인 토대가 되는 힘이 받쳐줘야 빛을 내는 거지 스킬부터 때려박는다고 만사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진짜 벤치프레스 잘하시는 top class 분들이 테크닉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것에 대해서는 그분들은 이미 top class에 가 있으니까 그렇게 해도 괜찮은 거죠. 애초에 그런 분들은 몸 자체도 빌더들 씹어드실 급이잖아요. 그런데 아직 베이스도 충분하지 못한 상태에서 덮어놓고 따라가려다가 가랑이 찢어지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생각보다 너무 별거 없어서 실망하셨나요? 그런데 이게 맞다고 생각해요. 내가 타고난 인자강이 아닌 이상 지름길 같은 건 없다고 보시면 되고, 진리는 단순한 법이거든요. 꾸준함이 답인 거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스킬과 테크닉이 전부가 아니라는 점, 아치도 내 신체가 근본적으로 강해져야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다는 거 항상 잊지 말자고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